소리 안 울리겠지? 울리면 말해. 나 이거 잠깐 밑에서 뜯을게요. 아, 이거 가위 어디 갔지? 아, 노래 듣고 있어. 아, 왜 이렇게 트름이 나오지?
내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도 전에 매주에 평일에 한 번은 아빠의 손에 잡혀서 동네 목탕에 갔었어. 아빠의 때수건은 정말 아팠어. 근데 그것보다도 무서웠던 건 바로 다름 아닌 상어였을 때 나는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고 믿었다고. 어, 고추가 물릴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네.
아, 이거 바닥에서 먹어야겠다.
근데 내 또래 꼬마 애들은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 해석해. 걔네는 잘만 놀았고 게다가 몇몇은 물안경까지 차고 와서 play to chill 했지만 난 어딘가 숨어있을 상어의 can't to see.
아니, 그냥 안 보이는데, 이거.
난 그저 온탕에 있었지. 뜨거운 십 분이 지나고서 나면 때가 불고 날 부르는 아빠의 손짓. 목욕탕 내 얼굴은 침을 가면 실은 상어를 무서워하지 않았던 게 내가 속으론 부러웠던 것 같아.
됐지? 아니, 뭐야.
참 순수했었네. 난 나도 놀고 싶었지 냉탕에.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 믿었지. 나도 알아 새끼야 그딴 건 없지. 물론 망태 앨범도 안 믿어 병신. 상어보다 내 모습이 더 무섭지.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놀 때가 많니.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목욕탕 아니. 이젠 그것도 목욕탕을 가도 냉탕에 상어 따윈 족도 없단 걸 알아. 이거 들으면 주엽던 거긴 가지 말어. 난 탕에다 쉬야죠. 또 내 요즘 소원 한 가지 두명 스킬 쓰고 여탕 들어가기. 대걸레 머리 전자담배란 말 세 번을 동시에 피는 멍청이. 비열하게 나론 빼먹인 걔네는 차 사고가 나길 저주해 영원히. 래퍼들을 하도 씹어대 엠씨 파손죄로 힙합 감옥 가면 어쩌지. 뭐 어쩌긴 어쩌긴 어째 임마. 폭망하고 멸망해 한국 힙합.
아,
이따위 말밖에 못 줘 난 사악해.
야,
상어가 이제 없거든 냉탕엔.
냉탕 앞에서.
기다려봐.
들려요? 여기서 앉아서 말하면 들려? 앉아서 말하면 들려? 족구 불러 이러는데 오빠 지금 영화 보고 있어. 지금 오빠 영화 하면은, 아, 영화 보고 오빠 지금 데리고 오면은 내일 안 해. 오늘 하루는 쉬게, 쉬게, 쉬게 해줘야 돼. 아니면 지금 잠깐 보고 내일 방송 안 볼, 안 볼 거면 뭐 불러도 되고. 나도 오빠 있으면 오히려 좋지. 오빠가 다 이끌어가 주는데. 안 돼. 또 불러서 내일 방송 안 하면 외박이들 때문에 뭐 이런다 또 이런 소리 나와. 나 무슨 이번에 쪼꼬북님이랑 그 슈기님 할 때 뭐 나 때문에 안 뽑혔다고 조금 나, 나 욕먹는데 나 진짜 솔직히 진짜 어이없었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무슨 내가 부르지 말라 했어. 오히려 나는 뽑혀도 나, 나, 내가 가가지고 무슨 내 방송에 초대하고 해가지고 막 약간 컨셉 잡고 어 이번에 내 거 내 방송으로도 어그로 끌 수 있겠는데? 이랬구만. 야 외박이 또 외박이 하지 마. 그냥 조금은 이렇게 조금 있는 외박이가 어? 한 투표해봤자 오빠는 백이십만 명 애청자고 나는 지금 이만, 이만 애청자인가? 불쌍하잖아. 아니 여러분 나 빨대 여기 있다. 아 삼만이야? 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애청자 채우는 게 아 뭐지 채우는 게 많은 거야? 어? 어? 그게 많은 거예요? 아니 왜냐면 나는 오빠 뭐지? 인원수가 많으니까 그냥 한 번 누르면은 금방 채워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했는데 왜 이게 많은 거지?
아니, 여러분 모를 수도 있죠. 아니, 여러분 전 일 년 팔 개월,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나는 일 년 팔 개월 아프리카 방송했고 여러분은 한 사, 오 년 아프리카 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모를 수가 있어. 인정? 인정하죠? 와, 근데 나 지금 쌀쌀해질 때까지, 어? 아니, 나 쌀쌀해질 때까지 그러면은 이렇게 덥게 계속 방송해야 돼? 근데 추워, 춥긴 맞아. 밤낮으로 쌀쌀해지긴 했는데 이 방은 너무 더워. 근데 신기하지 않아? 분명 며칠 전까지는 너무 더웠거든? 근데 이제는 진짜 쌀쌀하다? 레몬 뿌리면 맛있다고? 안 뿌려지잖아. 아씨. 아, 괜히 손에 묻히고 또 귀찮게 만들어. 아, 물티슈 어딨어? 족구 없으면 개갖고 이러는데 맞아요. 근데 여러분이 너무 높게 사주는 거지. 어차피 나 오빠 방송 키고 나 방송 키면은 나 한 이천 볼라나? 이천도 안 볼 것 같은데? 이천 볼라나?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근데 왜 자꾸 그걸로 사람을 이렇게 평가해? 나는 그게 신기해. 안 보면 그만이고 그런데 왜 야, 이백은 너무했잖아 진짜. 야, 아무리 그래도 만약에 이백 보잖아? 아니 이백, 이백은 너무해. 야, 하지 마. 이백 아니, 아, 어, 이백 근데 괜찮지 않아? 그치? 아, 이거 냉, 냉, 이거 너무 차가워서 이빨이 시려워. 아, 이백은 보지. 너무한다 진짜. 근데 이백을 보든 십을 보든 만약에 난 마지막까지 나한테 남는 사람 있으면 난 그 사람 진짜 챙겨줄 거야. 진짜. 근데 여러분, 오빠가 대단한 거지 아프리카 비제이들은 다 이렇게 오빠 버프 받거나 뭐 개인 능력으로 버프 받아도 나중에는 남는 사람밖에 안 남아요. 그거 다 뭐라 하면 안 돼. 진짜.
어차피 처음에는 다 오빠 버프 받고 자기 능력으로 해서 떴다가 나중엔 다 똑같아, 인원수. 근데 그걸로 뭐라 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은 뭐 새로운 사람 나타나면 그거 보면 그만, 그만인데 왜 뭐라 해. 그럼 나는 오빠, 오빠가 시청자 수 많고 하니까 뭐 그런 거에 욕심은 없어. 아, 매워. 외지라 얼마야 이러는데. 이만 얼마 나온 것 같아. 이거 우럭 초짜거든? 아, 이거 스키다시 괜히 시켰다. 어, 아, 전어 맞아. 요즘 전어철인데 전어 시킬걸. 전어 있어. 여러분 요즘 전어철이에요. 알아요? 전어철이야. 왜, 왜, 외튜브가 어딨어? 전어철이야. 진짜 전어 진짜 맛있어. 이제 곧 있으면 전어예요. 진짜로. 진짜 맛있다니까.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회가 전어랑 방어회. 진짜. 아, 전어철이네. 아, 나 전어 먹으러 가야겠다. 나도 정모하고 싶다. 야, 우리 정모하자. 우리 구월달에 뭔 소리야? 웹튜브가 어딨는데. 응? 철구언니께서 백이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철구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먹방 중이라서 리액션 못해서 죄송해요. 응, 안 해는 뭘 안 해야. 야, 정모할 거야. 너네 와. 누가, 눈, 아니, 대체 근데 궁금한 게 왜, 왜? 아니, 내가 오겠다는데? 어? 응? 아니, 내가 정모를 한대잖아. 그럼 당연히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와야 돼. 뭘 안 와야. 와. 와. 아, 됐다. 오라 했다, 내가. 오라 했어. 어? 와. 나 정모할 거야. 구월달에 정모할 거야. 현피해. 현피할 거니까 와. 와가지고 남들 그 물어봤어. 정모 때 뭐 하냐고 물어봤는데 남들은 정모 때 그거 한대. 그 뭐지? 뭐 고깃집 빌려서 밥 먹고 술 먹고 막 카페 가고 이러는데 우린 그런 거 안 할 거야. 우리는 구월달에 만나면은 전어철이니까 전어 잡으러 가가지고 거기서 생으로 회 떠먹을 거야. 그런 거 할 거야. 만약에 뭐 겨, 뭐 여름에 만난다 그러면은 뭐 갯벌 가가지고 같이 그 버, 그 갯벌 해가지고 그 조개 해가지고 조개 먹을 거야. 여러분 공짜로 못 먹어요. 같이 가가지고 같이 파가지고 먹는 거지. 무슨 공짜야. 공짜가 어딨어. 내 얼굴 봤으면 된 거지. 우린 다 같이 그렇게 해야 돼. 어? 그렇게 우리는 조개 잡고 전어 있으면 전어 잡고. 아! 겨울에 빙어 낚시 갈래? 응? 겨울에 빙어 낚시 갈래?
응? 겨울에 우리 빙어 낚시 가자. 응, 괜찮네. 빙어 낚시 이거 너 혼자 가는 애들 빙어 낚시 가서 빙어 안 먹어봤지? 진짜. 응? 어? 빙어 안 먹어봤어 얘네. 아유. 어, 잘 봐. 빙어 낚시 가잖아. 그러면은 그거 다 얼음이야. 진짜. 이런 데가 싹 다 얼음이야. 강 같은데. 그러면은 이만한 이런 이런 거 갖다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빙어를 잡거든? 근데 빙어가 안 잡힐 때가 있어, 진짜. 그러면 한 시간이든 사시, 아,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이러고 있다가 한 마리씩 잡혀. 근데 비, 빙어가 이만해. 응? 근데 그거를 구워 먹지 않아, 여러분. 진짜 살아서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초장에서 찍어서 그냥 먹어야 돼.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 아파. 나랑 같이 그거 먹으러 가자. 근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니, 난 어렸을 때부터 썰매, 막 애들이 아빠랑 썰매장 갔다 이럴 때 나는 그딴 데 안 갔어. 뭔 썰매장이야. 빙어 잡아가서 빙어 잡 빙어 먹으러 가야지. 근데 이게 여러 명 잡아가지고 이렇게 큰 그릇에 놓으면은 진짜 징그러워서 못 먹는다? 아니, 뭔 자꾸 방제를 바꿔. 방제 뭐로 바꿔야 되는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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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방제 뭐로 잡아? 음. 먹방? 첫 방송 소소하게 첫 방송. 마신 나랑 빙어 잡으러 가자. 먹방 중. 됐다. 됐지? 왜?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다 어떻게 먹어. 회는 다 먹겠는데 스키다시 괜히 시켰다. 하, 진짜. 아, 뭐가 더러워. 생영상인데. 아. 자, 먹어. 아. 야, 그러면은 역캠들 방은 아! 하면 다 아! 이러는데 뭔 태, 야! 야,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어, 씨. 어! 아, 아, 니네 때! 아! 아! 아, 망했다. 아, 아, 간장 엎었어. 아, 이 집까지 망하게 생겼네, 진짜.
아, 얘 뭔데 자꾸 움직여. 됐다. 다시 먹어야겠다. 아, 나 무슨 말 했지? 방금? 얘들아? 응? 기억이 안 난다. 아, 아, 나 난생 처음으로 별풍선이 안 터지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지 처음 알았어. 왜? 아, 말 끝나게. 철구언니께서 백구 개! 백구 개 감사합니다. 가만히 안 두는 게 신기하지. 어. 구십구 개? 아. 가르령님 구십구 개. 이거 구십구 개는 안 돼서 어떡해? 음, 먹는데 좀 나쁘지. 나는 거는요, 여러분, 구구구, 구백구십구 개 하기로 약속했어, 아까. 물질, 아, 아씨. 아, 콜라 엎었어, 이제는. 아, 안 먹어. 나중에 먹어야겠다. 지금 먹다가 내가 볼 때는 집안의 모든 물건을 다 엎어버릴 것 같아. 아, 됐어, 안 먹어. 왜? 뭔 소리야, 별풍선 안 터진. 여러분, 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저 이래봬도 배제거든요, 이제. 안 터진 거 알거든요? 참나. 아, 참. 아, 참. 너무하네, 진짜. 알고 있었거든? 뭔 소리야, 안 터졌잖아.
아, 안 터진 거 아는데 무슨, 씨. 홍어 먹방 언제 하는데 웬 갑자기 홍어 먹방? 뭔 소리야, 안 터졌는데. 아, 먹방 할라 했는데 자꾸 뭐라 하잖아. 그럼 나 진짜 계속 먹는다. 아, 여기 조명 왜 이래? 자, 이제 이 조명을 쓸 때가 왔군. 먹방 조명. 자. 어, 이제 밝아졌어? 살 좀 찌우자 이러는데. 아니, 근데 왜 여기는 그걸 안 주지? 여러분, 그, 원래 회는 묵은지에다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요? 어? 진짜로 회는 묵은지에다 먹어야 맛있어. 진짜야! 와, 이걸 처음 듣는다고? 묵은지 씻은 거. 와, 대박. 이걸 몰라? 야, 어떻게 이걸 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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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 네, 저를 씻어 먹어야 맛있습니다. 네, 네. 아, 매워. 으아, 이거 진짜 매워. 아. 와, 이거 마늘 진짜 맵다. 존맛 이러는데 내가 실물 진짜 예쁘다고 유명하거든? 진짜야. 안 믿네, 아. 진짜 보여줄 수가 없어서 진짜 답답하고 원통하다, 진짜. 아. 근데 외질 잘 보면 이쁜 거 아니야, 솔직히? 외질 잘생겼잖아. 응?
왜지 잘생겼어? 아, 안 먹어. 니 열봉이 누군데? 니 열봉이 말이 돼 지금? 다 먹었다니. 안 먹었어. 남았어 아직. 어? 여기 보여? 여기 남았다고. 어? 안 먹었어. 다 먹어서 던진 거 아니야. 남았어. 아, 이것도 안 먹어. 이것도 안 먹어. 진짜 내가 너무 배가 고픈데 진짜 말이 너무 심해서 진짜 밥맛이 떨어졌다. 진짜. 와, 나 진짜 이렇게 회 좋아하는데 내가 진짜 밥맛 떨어지긴 난생 처음이네 진짜. 아, 그래. 너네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 봉준 오빠 얼굴이 잘못이지. 그래, 너는 잘못이 뭐 있어. 인정하지? 탑이 비하는 무슨 봉준 오빠가 나한테 어떻게 비제이야. 어? 그냥 동네 돌아다니는 백수 오빠지. 아, 봉준 오빠 오늘 약속을 했는데. 그 뭐지? 봉준 오빠가 어, 열렬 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아. 아, 봉준 오빠 근데 그거 끝났어? 아, 봉준 오빠 전화 안 받을걸? 아니, 봉준 오빠 까로 오빠랑 방송 끝났어요? 그럼 지금 봉준 오빠 방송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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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왜? 왜? 아! 오, 바지 입어서 다행이다. 어, 이거 여기다 놓은 거야. 제가 깜짝 놀랐네. 아, 변태들 진짜. 그래, 너네들이 뭔 잘못이야. 섹시한 게 잘못이지. 이 꼈냐? 이 꼈어? 이 안 꼈다. 자, 이제 소 먹방 끝났으니까 이제 나도 이제 조용히 방송해야겠다. 이제 자, 여러분 이제 컨텐츠고 자시고 없으니까 네, 컨텐츠 보고 싶으면 딴 방 가서 보시고요. 전 이제 역행처럼 어, 소소하게 방송하겠습니다.